네, 인천기술사학원입니다. 음, 합격 후기, 필기 합격 후기 백삼십육 회 보겠습니다. 음, 또 어떤 글들을 올려주셨는지 보니까요. 아, 공부의 방향과 범위를 정확하게 설명해 주신 인천기술사 원장님의 강의로, 와, 감사합니다. 감동입니다. 음, 저도 감사합니다. 음, 어, 인천기술사학원 강의를 듣기 전까지는 방향과 범위를 몰랐대요. 그래서 공부를 하는 건지 마는 건지 하면서도 어떻게 이렇게 하는가 의구심이 많이 들어서 실력이 늘지 않았다는데, 우연한 기회로 강의를 접하게 됐고 기회되는 대로 반복해서 들으며, 이, 이분은 이제 동영상으로만 합격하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반복 학습을 하셨대. 아, 제가 누누이 말씀드려요. 이거는 반복 학습이에요. 방법이 없어. 음. 그리고 시험을 본 결과 시험 볼 때마다 지금 하는 공부 방향이 맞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답니다. 음. 합격 후 드릴 수 있는 말은 원장님 강의대로만 따라 하시면 결국엔 합격. 음, 그죠? 저희 인천기술사학원에서 공부하시면은 누구나 합격하실 수 있어요. 예. 개인 노력 여하에 따라 소요 시간은 다르겠으나 같은 시간을 공부하더라도 예를 들어 천 시간의 공부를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에 나눠서 하느냐, 그 효과는 확실히 다르고 당연히 짧은 시간에 집중해 공부하는 것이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거 있죠. 그 첫 주에 일 교시에 중간에 말씀드린 사항이 바로 요거였어요. 요거 말씀 가끔씩 제가 드-, 아니, 매주, 아니, 매번 사이클에 일 주차 일 교시에 말씀드리죠. 음. 똑같습니다. 그림이 안 들어가면 점수는 안 나오니 어떻게든 그림은 답안 작성에 가장 중요한 향상을 위한 요소이니, 예, 둬라 이겁니다. 제가 수업 시간에 그림을 참 많이 그리려고 노력합니다. 예, 여러분들한테 다양한 그림, 그리고 교재에 있는 그림을 어떤 식으로 바꾸냐. 그래서 매번 수업 때마다, 그 매 사이클마다 그림이 조금씩 달라지는 부분들도 있어요. 그런 것들은 좀 착안해서 좀 하시면은 많이 좀 연구를 하시고, 좀 안 되면 따라라도, 예, 그냥, 아, 무작정 따라라도 그리시면은, 아, 좋을 것 같아요. 음. 합격 비법은 따로 있는 것 같진 않습니다. 예, 처음에 언급한 방향과 범위가 설정되며 자기 자신과의 싸움인 것 같습니다. 그래요. 예, 합격하면은 본인이 열심히 한 거지, 사실은. 열심히 해가지고 그거를 인내를 감수한 거죠. 저도 그래서 기술사 자격증보다 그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한 그 과정을 되게 높게 봅니다. 음.
아, 자기 관리하며 공부에만 집중해 쉬지 않고 하느냐가 결국엔 합격의 성패가 아닌가 생각이 들죠. 예. 좋은 기운을 전해지길 바라며, 아, 이미 전해졌어요. 예, 감사합니다. 음. 아, 하시는 일, 예, 다 잘 되기를 빌겠고요. 음, 어, 면접도 한 번에 합격하시면 매우 좋겠네요. 음, 아, 하는 일마다, 예, 좋은 일만 생기십시오. 감사합니다.